안녕하세요, 이안입니다. 괌여행 두 번. 그렇다면 돌핀 크루즈도 두 번이 진리. 오늘은 두 번의 돌핀 크루즈의 경험에 대해 공유해드릴게요. 괌여행 돌핀 크루즈를 타면 과연 돌고래를 백 퍼센트 볼 수 있을까요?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. 호텔로 예약된 시간에 차가 옵니다. 픽업 시간을 잘 지켜서 버스에 탑승해야 해요.
지금 돌핀 크루즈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셔틀을 타고 가고 있어요. 호텔에서 보통 픽업을 해서 타고 가시면 돼요.
그리고 차를 타고 삼십 분 정도 이동을 합니다. 보통 한숨 자고 나면 도착해 있어요. 흰색 요트들이 가득 있는 곳이었어요. 인원이 많기 때문에 배를 나눠 타기도 하네요. 이제 출발! 배 위에서 바라보는 육지가 멋있습니다. 속도는 빠른 편이에요. 한 오 분 정도 배가 이동을 한 후 멈춥니다. 하늘색 바다에 도착했네요. 이제 돌고래가 나타나길 기다립니다. 보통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확률로 볼 수 있다고 해요. 돌고래를 영상에 담기 위해 분주한 이동입니다. 보셨나요? 못 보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. 이 돌고래가 처음 돌핀 크루즈 때 만난 돌고래예요. 그렇게 짧지만 강렬한 돌고래와의 만남을 뒤로하고 이제 스노클링을 하러 갑니다. 그러다가 파랑 물감을 물에 탄 듯한 바다색을 만났어요. 바다색이 너무 신기합니다. 날씨도 너무 좋았던 날이었죠. 그리고 곧 투명한 바다색이 있는 곳에 도착했어요. 이제 이 바다 속으로 갑니다. 구명조끼와 스노클링 장비를 착용하고 괌바다로 풍덩! 은근 꿀잼이었어요. 참고로 스노클링을 하고 싶지 않은 분들은 낚시를 즐기시면 돼요. 미끼를 낚싯대에 끼우고 바다에 담그면 끝! 괌 바다에서의 낚시, 이것도 한번 해볼 만한 듯해요. 물놀이 후에는 간단한 참치회도 즐길 수 있어요. 적당히 요기하는 정도? 생각보다 꿀맛이었죠. 택시비를 주섬주섬 숙소에서 택시를 타고 픽업 포인트로 이동했어요. 두 번째 괌여행 초원 숙소는 호텔이 아니었기 때문이죠.
아침에 지금 일어나자마자 아침을 먹고 호텔로 도착을 했습니다. 시간을 딱 맞춰서 와서 한 오 분만 기다리면 데리러 올 것 같아요.
첫 번째 돌핀 크루즈 때와 마찬가지로 버스에 몸을 싣습니다. 그리고 또 삼십 분 정도 이동을 해야 해요.
도착을 했습니다.
여기 익숙하구만. 돌핀 크루즈를 탔습니다. 이제 갈 거예요. 안전수칙 다 들었고요. 한 오 분 정도 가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이번 돌핀 크루즈는 참치회 대신 도시락을 받았어요. 이동하는 동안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돌고래를 구경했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돌고래 떼를 구경할 수 있었어요. 첫 번째 돌핀 크루즈 때보다 운이 좋았죠. 이처럼 돌핀 크루즈는 운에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돌고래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너무 귀여운 돌고래들. 봐도 봐도 질리지 않네요. 아쉬웠던 점은 가까이 오진 않았다는 것. 그리고 다시 만난 파랑 물감색의 괌 바다를 지나 스노클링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자, 그럼 장비를 챙겨서 바다로 들어가 볼까요? 구명조끼도 잊지 않고 챙겼죠. 물놀이를 할 땐 역시 <laughs> 못생겨지는 듯해요. 이제 바다로 뛰어들 시간입니다. 황홀한 물고기 떼들. 괌 바다에서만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. 잠시 감상하시죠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괌 여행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